<clears throat> 좋은 아침이고요. 장구 시작합니다. 삼성전자 현재 0.2 마이너스, 코스피 레버, 코스닥 레버 플러스 4, 플러스 0, 플러스 0.4, 0.2, 에코프로 플러스 0.7, 셀트리온 제약 0.5입니다. 장 시작했고요. 상승 출발을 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고요. 어제 그 펜 뉴스 뭐 그것 때문에 모나미가 상을 갔죠. 네, 그래서 문구류 제품이 또 움직일 것으로 보이는데 손오공이 움직임을 시작을 했고요. 모나미도 같이, 모나미가 어제 그 펜 때문에 난리를 쳤죠. 네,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. 2850원까지입니다. 손오공도 따라 움직일 것으로 보이네요.
2850원 다 했네요. 60원 찍었습니다. 다 했어요. 뭐 더 올라가면 여기가 과열 구간이고요. 끝났습니다. 오, 끝났어요. 끝났어요. 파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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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. 모나미 끝났고요. 14% 했으면 많이 했죠. 아, 그 다음에는 삼양. 아, 삼양. 오케이. 뭔가 했네. 뭐가 이렇게 뚠뚠한가 했어. 삼양이었네. 모나미가 무섭게 치고 올라가네요. 다 넘어갔습니다. 손오공도 더 가지 않을까? 문구류니까 더 가지 않을까 싶고요. 삼성전자가 힘을 못 쓰고 있어요. 예, 에코프로도 힘을 못 쓰고 있고요. 손오공이 다시 플러스를 가고 있네요. 모나비가 VI를 가가지고 손오공도 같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나는 이 펜이 그 애국테마, 그러니까 애국테마주인데 그 한일과의 관계에서 움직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그게 아니고 럼프 형이 거기다가 이빨을 털 줄이야. 그 생각은 꿈에도 못했네. 그렇게 올릴 거라고는. 럼프 형이 이빨을 털어서 올릴 줄이야. 그거는 꿈에도 몰랐어요. 아유, 바로 올려버렸구나. 이거 50만 주였을 때 여기 있는데 바로 올려버렸네. 아, 거래량이 너무 메롱이다. 10만 주. 아, 이쁘긴 한데.
범한퓨얼셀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, 범한퓨얼셀이 1등으로 25%를 아까 찍어서 상 찍었구나. 상 찍어서 나머지 S퓨얼셀 뭐 이런 친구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까 퓨얼셀 하나 더 있었는데 S퓨얼셀이 같이 움직이고 있네요. 범한퓨얼셀이 1등 달리고 있고요. S퓨얼셀 있고요. 퓨얼셀 하나 더 있는데, 아, 두산퓨얼셀. 두산퓨얼셀도 괜찮네요. S퓨얼셀도 움직이고 두산퓨얼셀도 움직이고. 퓨얼셀 애들 범한이가 지금 짱짱맨으로 달리고 있어서 S퓨얼셀, 두산퓨얼셀 같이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. 두산퓨얼셀도 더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네요. 상 찍었어요. 네, 범한퓨얼셀 상 찍었습니다. S퓨얼셀 달리기 하겠죠. 더 달리기 하겠고, 두산퓨얼셀도 더 달리기 하겠죠. 더 달리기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. S퓨얼셀이 조금 더 높나 보다. 범한이보다. 여기 먼저 뜬 거 보니까. 두산퓨얼셀도 더 움직여도 괜찮아 보이네요. 10% 넘어갈 때 슬쩍 던지고 조금 먹고 도망가도 괜찮아 보이네요. 아이고야, 모나미가 미쳤네. 손오공은 왜 못 가는겨? 거래량이 너무 없나? 두산퓨얼셀 9% 3만원, 10% 넘어가겠죠? 네, 30,150원. 저기도 넘어갈 걸로 보이면 하나 넘어갔다 와야지. 넘어갔다 와야지. 넘어갔다 와야지. 가야지, 가야지. 가야지, 가야지. S퓨얼셀 20% 가고 있고요. 두산퓨얼셀도 저기 10% 넘어서 더 갔다 와야지. 가야지, 가야지. 넘어간다. 넘어갔습니다. 이제 슬슬 팔각을 봐야 됩니다. 이제부터는 슬슬 팔각이에요. 물론 여기서 더 찍고 올 수도 있긴 합니다만 매물벽이 있으니까 현재 기세로는 더 먹을 각이긴 합니다만 슬슬 팔고 눈치껏 도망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. 어머, 이거 흔들린다! 이럴 때 바로 던지세요.
드르르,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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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삼양. 어허, 어허, 계속 올라간다. 이제 팔고 튀어야 될 거예요. 이제 팔고 튀어야 됩니다. 와, VI 갔어? VI 갔어. 이것도 문구리 아니야? 화학이네. 흔들린다. 이제 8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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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T. 아, 모나미는 미쳤구나. 뭐지? <laughs> 펜대가리 그거, 다른 거래. 그 옆에 뭐 조금 들어가는 거라는데. 단발성일 거예요, 단발성. 럼프 형이 이거 좋아! 이랬다고 지금 난리친 건데. 물론 이제 밑바닥에서 한 방 치고 다 했어요. 다 했습니다. 밑바닥에서 우와 하다가 팡팡 터지는 그런 아주 예외적인 돌발적인 변수? 거의 발견해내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그 예외적이고 돌발적인 변수가 아닌가. 오늘 장도 어제랑 비슷하게 좀 이렇게 좀 찌질찌질하다. 거래량 상당히 없네. 어제만큼 없어요. 네. 끝난 것 같은데? 아이고, 뭐 올렸다가 접해고 난리 났네.
끝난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장도 끝났네요. 근데 재미없게 하고 있는데 살아날 가능성 좀 올라가려고 아둥바둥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에코프로가 다시 플러스로 양전을 해서 코스닥도 슬슬 올라오지 않을까. 뭐 뜨는 게 반복적이니까 뭐 없어요. 다 더 떴던 거고. 그리고 상은 굳건히 지키고 있네. 야, 씨, SPS에 다 따라가네. 훌륭합니다. 훌륭해요. 어우, 에코프로 불 뿜기 시작한다. 너 왜 그래? 무섭게. 오늘은 여기까지 봐도 될 것 같네요. 뭐 얼추 다 끝난 것 같은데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